혹시 이 방법 이외에 혹시 이제 성인 학습자들 중에서 어, 성공한, 그러니까 각기 뭐 개개인별로 다 다르잖아요. 성인 학습자들도 뭐 이렇게 하니까 뭐 아주 효과적이더라. 이런 성공한 사례들 있으시다면 이제 많이 목격을 하셨으면 소개해 주실 만한 사례들이 있으신지 약간 일반화시킬 수 있는 한두 가지라도.
음.
네,
자, 대표적으로 일단 루트를 <clears throat> 두 개 정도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.
네,
왜냐하면 상인분들이 기업에서 저한테 수업을 의뢰하실 때 딱 루트가 두 개로 갈리거든요.
네, 네.
일 번, 선생님 저 말이 안 나와요. 이 번, 선생님 저 이메일이랑 문서를 못 쓰겠어요.
음,
이 두 개로 갈리거든요.
아, 음, 네,
그래서 이 두 개가 다른 학습법을 가질 텐데, 이제 회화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이 가장 주요하고, 근데 이제 저도 처음에 막 패턴책 이런 거 막 쉬운 거 있잖아요.
음,
뭐 왕, 저보, 영어 탈출 이런 거 갖고 와가지고 <laughs> 네, 막 같이 수업해보고 그랬는데 이게 성인분들은 정말 숙제를 안 해오세요.
네네, 네, <laughs> 네네.
진짜 죄송한 얘기인데 놀라울 정도로 숙제를 안 해오십니다.
<laughs>
저랑 일주일에 두 번 수업하는데 애들은 엄마한테,
반성합시다. <laughs>
엄마한테 상담이라도 할 수 있죠. 여기는 엄마를 부를 수도 없습니다. 그냥 안 하면 안 하는 거예요. 이거 뭐 방법이 없어요, 여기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회화 같은 경우는 전 사- 사실 그 스크립트 써가지고 대본 바꾸는 거 외에는 좀, 아, 이렇다 할 효과를 본 방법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no base 기준이에요. 소위 말하는 어, 나 영어에 좀 자신감이 없어 하시는데 어느 정도 올라오시려면 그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고, 이미 영어를 잘하신다라고 하면은 토론 수업을 저랑 많이 했었죠.
음.
뭐 이제 하나의 토픽을 보고 네, 그 주에 회의 때 나올 만한 주제를 가지고, 뭐 예를 들면 뭐 한국 아세안 정상회의가 이번 주에 있다.
아, 토론. 네.
근데 여기 내가 참여할 예정이다.
음,
라고 하면 그때 나올 안건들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 토론을 해보죠. 뭐 이제 그거는 이제 뭐 그쯤에 된 거고, 이제 이메일이나 아니면은 뭐 문서 작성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은 저는 일단은 단어를 엄청 외우게 했어요.
음.
그 어원 좀 가르쳐 드리면서 특히 비즈니스 현장에서 많이 쓰는 표현들이나 단어들이 있잖아요.
아, 네네. 네네.
뭐 정말 정말 단순하게 그 우리 이메일 앞에 보면 에프더블유라고 쓰면 전달이잖아요. 포워드.
네네네. 네네.
근데 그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
아, 네. 네. <laughs> 네.
그러면서 이제 기본적인 구문 독해 연습, 뭐 문장 형식별로 뭐 제 책에 나와 있던 것처럼 그런 걸 같이 병행을 했었고, 이제 예문들을 조금 더 회사에서 쓸 법한 예문으로 바꾸면서 뭐 이렇게 일, 이, 삼, 사, 오 형식별로 연습을 시켜드렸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스스로 한 문장씩 만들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나아지셨던 것 같아요.
음, 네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이제 일단 정리를 해보면 두 가지의 어, 니즈가 있는데, 요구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어, 이제 말하기.
네.
아, 입에서 말이 안 나와요. 요 부분은 아까 말씀해주신 어, 포 스텝, 음, 그걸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일단 내가 하는 말, 녹음, 기록, 영어로 바꾸기, 실제, 어, 그걸 영어로 그대로 해보기, 요 네 단계고요.
음, 음,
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, 어, 쓰기가 안 돼요. 혹은 읽기가 안 돼요. 요런 경우죠. 뭔가 이제 실질, 어, 실제적인 필요에 따라서 요런 경우는 어휘 및 이제 구문 학습을 통해서, 구문 학습이나 독해를 통해서 일부 문법을 가미한, 그렇게 해서, 어, 뭔가를 시-, 바로바로 이제 쓰기나 읽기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.
그렇죠. 네.
아, 그렇죠. 맞습니다. 참 괜찮은 성공 사례인 것 같습니다. 네네.
왕도가 없어요. 영어 공부에 하시면 어차피 늘고요.
<laughs> 네네, 맞아요. 근데 이게 지금 하신 말씀이 진짜 중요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.
네.
영어 공부에 왕도가 없다라는 말을 이거를 일단 전제로 깔고 접근을 하셔야지 성인이든 내 아이든 뭔가 될 것 같아요.
그 기본. 음, 음,
이게 왕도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특정 교재에 의존한다든가 특정 방법이나 특정 뭔가의 효과적인 뭔가를 계속 이제 귀가 없어지는 거죠. 이 팔랑귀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게 딱 없다는 걸, 어, 왕도가 없다, 지름길은 없다라고 딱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것이, 어, 정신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.
그,
그게 팩트이기도 하고, 네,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그러면 이제 방금 이렇게 성공 사례, 어, 이제 말하기에 대한, 어, 김지원 쌤의 비법, 그거, 그거와 그 다음에 성공 사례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, 어, 그렇다면 혹시 성인 학습자들 중에서 이런 경우는 잘 실패하더라, 실패하는, 실패하기 쉬운 학습 방법 혹시 이제 많이 보셨을 거 아닙니까? 정말, 정말 많이 보셨을 거 아닙니까? 그 중에, 어, 요런 것은 조심하자.
아,
이제 혹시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좀, 어, 요 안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네. 혹시 몇 개만 좀, 어, 요런 것들은 주의하면 좋겠다.
네.
요런 거 한번 읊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방이 모자랄 것 같은데요.
네.
어, 가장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제가 특정 업체를 디스하고자 하는 바는 아닌데요.
네.
네, 팔 주 만에 자막 없이 미드를 봅니다.
아. <laughs> 네.
뭐 이제 이런 멘트에 현혹이 되셔가지고 팔 주?
아. 네.
클릭 해서 이제 팔 주만 하루에 뭐 한 삼십 분 정도 덤비시면 아마 크게 좌절하시고 영어에 배신감을 느끼실 겁니다.
음.
대부분 그러세요.
아.
그러니까 저한테 오셨던 많은 분들이 선생님, 제가 영어 공부 열심히 했는데 안 된대요.
네.
무엇을 하셨나?
<laughs>
여쭤보면 열심히 팔 주짜리 과정을 약 사 주 동안 하루에 삼십 분도 아니에요. 뭐 한 이, 삼 일에 한 삼십 분씩 하셨는데 선생님 제가 아직 자막 없이 미드가 안 봐집니다.
음. 음.
라고 하시더라고요.
<laughs>
당연하죠. 너무 당연한 거예요. 저도 자막 없이 미드 변동 돌렸는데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는 짧은 기간에 영어를 원어민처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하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렇죠.
안 그러면 엄청 빨리 포기하고 엄청 빨리 좌절하고 내가 세상에서 제일 바보 같아요.
음.
아니 남들은 팔 주 만에 이거 한다는데 난 도대체 뭐야?
<laughs>
막 이러면서 이제 나는 언어의 재능이 일도 없네. 아 몰라 영어 안 해. 이렇게 되거든요. 재능이 없으신 게 아니라 안 하신 겁니다.
네.
아, 그렇구나. 재능이 없는 게 아니죠. 이 세상에 이럴 수가.
그렇, 음, 재능이 없는 게 아니라 제대로 하지 않았다.
그런 거예요.
그냥 그 막 광고 문구에, 네네.
그렇,
좀 속았다.
그렇, 이거는 제 외국인 친구들의 사례를 좀 가져와 보면, 제가 이제 전공이 스페인어랑 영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스페인어, 영어 쓴 원어민 친구들이 한국에 저랑 꽤 많이 인연이 되어 있어요.
음,
근데, 어, 예를 들면 이래요. 야, 너 한국어 공부한 지 얼마나 됐어?
음,
물어보면 이제 좀 이렇게, 어, 나름대로 자기의 의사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분들이 한 삼 년 정도 보통 됐다 하시는데 삼 년이어도 옆에 사람들이 놀래요.
네, 네.
우와, 야, 너 되게 금방 한국어 늘었다 이러거든요.
어, 그렇죠, 그렇죠.
지금 댓글에서 막 삼 개월 됐는데요, 팔 개월 됐는데요를 봤어요.
네. 네,
삼 년을 해도 야, 야 벌써 한국어를 그렇게 한자고요 막 이러는데, 아니 삼 개월, 팔 개월은 아직 멀었죠, 선생님.
네.
한참 가셔야 됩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파이팅입니다. 좀 이제 그런 이제 어그로에 현혹되셔서 자기 스스로를 쉬이 바보라 여기시는 짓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.
아, 맞습니다.
아직 안.
네. 네.
그게 제일 중요해. 그 이 수많은 사례가 그거에 다 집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사실, 어, 사실 그래요. 뭐, 어, 이 꼭 성인뿐만 아니라 아이들 영어도 이 수많은 고, 이제 방금 그 전제로, 어, 뭔가 이제 하나 딱 요걸 해서 단시간에 해서 떼버리겠다. 어, 떼는 게 사실 없잖아요. 뭐 영어, 우리말도, 나 우리말 뗐어. 이런 거 없듯이 영어도 그런 게 없다는 거, 이 꾸- 계속 꾸준하게, 어, 유초등학생의 가장 효과적인 영어 학습법.
그렇죠.
이제 아까 전에 대원칙은 간략하게 말씀해 주셨잖아요. 아이에게 영어를 푸시하지 말자. 강요하지 말자. 아이에게 영어 거부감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자. 숙제를 안 내줬으면 좋겠다. 가급적이면 안 내주거나 혹은 안 내줬으면 좋겠다가 있는데, 어, 근데 혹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유초등, 좀 이제 저학년 아이들, 이제 어린 아이들은 어떻게 영어를 학습하면 가장 효과적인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네, 요 아이디어를 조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사실은 너무 다행인 게 한편으로는 아마 선생님도 선생님 아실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기조의 방법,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영어를 최대한 놀이처럼 다가간다는 이 방식과 현재 초등학교에서 채택하고 있는 티피알식 교수법이 일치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신체를 활용해서 재밌게 즐겁게 룰루랄라 이렇게 하는 게 일치를 하기 때문에 집에서는 그냥 어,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음, 음.
뭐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시는 것도 좋고요. 저학년일 때. 아니면은 그냥 영화 같은 걸 틀어놓고 같이 봐주시는 것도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미리 내 아이랑 같이 볼까?
아, 그렇죠. 네.
그냥 막연히 틀어놓는 게 좀 마음에 걸린다.
음.
우리 애가 이러다가 영어를 못할까 봐 너무 걱정된다.
<laughs>
라고 하시면 이제 아이랑 같이 짧게 볼 영어 애니메이션 요즘 유튜브에 너무 잘 나와 있잖아요.
아, 진짜 잘 나와 있죠.
또 파파님도 채널에서 자주 소개해 주시더라고요.
네.
이제 그런 것도 네, 그런 것들을 뭐 한두 편 정도 정해서 엄마 아빠가 미리 좀 봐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래서 아, 무슨 내용이구나 하고 알아요.
음,
이제 그 다음에 아이랑 같이 보면서 아이가 궁금해서 질문할 때, 아, 이건 요런 말인데, 방금 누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는데, 그게 이 뜻이래. 뭐 이제 그 정도. 이제 영어 해설사 느낌으로 옆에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좀 더 궁금해할 수 있도록 질문을 던져주시는 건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방금 봤는데, 애기, 아까 전에 걔가 막 이런 말 하려고 했잖아.
음,
그때 뭐라 그랬더라? 막 이제 이러면서 좀 유추를 해본다던가.
음,
그 뭔가 그냥 엄마랑 재밌게 대화하는 시간이 영어라는 시간이면은 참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
음, 네. 아, 좋네요. 지금 말씀해 주신 것이 이제 어 유, 유치원 이하 아이들 및 이제 초등학교 뭐 중학년 정도까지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부모가 책을 읽어주는 것, 저도 많이 강조를 하듯이 아이에게 책을 이렇게 함께 읽어주는 거 참 좋고요.
그래서, 네.
그건 뭐 말할 것 없이 좋고요. 두 번째는 영어 영상을 틀어주고, 틀어주거나 틀어주는 것도 좋고 혹시 이제 틀어주는 것만으로 좀 찔린다 어, 싶으면 이제 어, <laughs> 좀 찔린다 싶으면 어, 이제 같이 앉아서 보고, 그 다음에 그 안에, 영상 안에 있었던 걸 가지고 이렇게 질문을 조금 던져보시고, 약간의 자극제가 되어 주시는, 조금 더 생각할 거리를 주시는 것이고, 아, 참, 괜, 네네, 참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 그, 그렇죠.
그러면 아이도, 이제 그거의 효과는, 이제 아이는 거부감이 없겠죠.
음,
왜냐면 일단 영상이 재밌으니까, 이제 뭔가 부담 없이 영어를 계속 접할 수 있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렇, 그렇죠?
그리고 사실 그 방법이 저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는 게 실제로 제 이제 사촌 동생들이나 조카들 같은 경우도 이런 방법을 제가 많이 써봤는데 이 방법의 가장 좋은 점은 엄마 아빠와의 관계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네, 엄마 아빠랑 막 점점 얘기를 안 하게 되잖아요, 애기들이.
네네.
근데 막 이제 막 그리고 막 엄마랑 영상 얘기도 하면서 오늘 학교 갔다 온 얘기, 유치원 갔다 온 얘기도 하면서 그냥 이 같이 엄마랑 영상 보고 이게 이제 엄마 아빠랑 데이트 시간이 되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어, 관계도 굉장히 좋아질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엄마가 질문을 하고 아빠가 질문을 하고 그 질문을 통해서 아이의 생각이 확장되다 보니까 이 논리 사고력을 공부하는데도 전 되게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네. 아, 논리 사고를. 네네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러니까 영어 영상을 단순히 보는 걸 넘어서 아이들이 생각하는 걸 좀 넓혀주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아닐까.
네네.
이렇게 조금 조금씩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질문도 한번 던져보시면서 아이의 생각도 들어보시고 거기에 좀 첨부도 해주시고 하면은 아기가 정말 쑥쑥 사- 생각이 자라더라고요.
네네네. 네, 네. 맞아요, 맞아요. 사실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어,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것이기도 한데 어, 질문 이제 추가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논리력을 키우고 당연히 그렇게 되면서 그런 질문을 통해서 아이가 이 영상을 잘 이해했는지도 은연중에 우리가 그거를 정확하게 이거 뭐였어, 이거 뭐였어를 확인하지 않더라도 그런 질문들을 통해서 미루어 또 짐작할 수 있으니까 부모가 아이에 가지는 그런 또 궁금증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음, 음, 음,
그렇죠.
음, 음.
네.